이거야, 물 좀.
잠깐만. 잠깐만. 물 좀?
어, 목이 말라.
물 좀 갖다 주세요도 아니고 물 좀?
뭐야, 그냥 갖다 주지. 나는 이 집이 왕이야. 오빠 내 말 잘 들어야 돼. 갔다 와.
잠깐 스톱. 이 집안의 왕이 왜 자기지?
나니까, 이쁘니까.
이쁘니까?
응.
난 잘생겼으니까 내가 왕이지.
나는 여보보다 머리 더 길어. 더 생각이 더 많아. 나는 왕이야.
나는 자기보다 키가 커. 그러니까 내가 왕이야.
나는 오빠보다, 나 오빠보다 눈이 커서 왕이야.
그러면 내가 자기보다 게임 잘하니까 내가 왕이야.
무슨 이거 찌찌찌 이거밖에 못 하잖아. 나는 뚝뚝한 게임 더 잘해. 오빠는 이거만 찌찌찌찌 이거 이거만 하는 거지?
<laughs>
좋은 게 몸 쓰는 거, 머리 쓰는 게 이게 내가 왕이지 오빠보다.
나는 게임이면 난 다 잘해. 내가 머리가 안 좋다고?
진짜 붙어볼래? 아니 붙어볼래?
아니, 게임으로 붙자고 지금 나한테 지금 게임하자고 하는 거야 지금?
이게 우리 한 분이 정리 좀 해놓자. 우리 집이 누가 왕인지. 그러니까 그러면 이게 보여줘봐. 그럼 게임 한 뭐 하나 두 개 세 개 하고 이 세 개 중에 두 개 이긴 게 왕이야.
그러면 이기면
이기면 그냥 왕 시키는 대로 하면 돼.
아무거나 다 시켜도 되는 거야?
노예 돼버린 거지 진 사람이.
진짜로?
어, 게임.
게임?
근데 이 찌찌찌 이거 말고.
해!
해볼래?
붙어! 붙어!
해볼래?
붙어! 이씨, 일로 와.
어 진짜 진짜로?
해!
진짜 해봐.
붙어.
자, 한 판이야.
딱 한 판씩이야.
이 게임 뭔지 알지?
게임 이름이 뭐더라?
이거 봐. 이름 게임도 몰라. 이게 이 머리로 어떻게 왕 될 수가 있어. 이게 게임이 이름 몰라도 돼. 규칙이 끝까지 안 넘어지는 사람이 이긴 사람이야.
Left foot 왼쪽 발,
아우, 아우, 소리? 어, 저 어떻게 알고 있었지? 헉, 신기해. 어, 신기해.
left hand 왼쪽 손.
예. 그러면 오빠부터 시작할까?
그래, 바로 해. 한 판이야.
한 판이야, 한 판. 당연히 한 판이지.
라이트 핸드 초록색.
초록색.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해봐.
Left foot 초록색. 아, 진짜 엉덩이 치워.
라이트 풋, 구름.
구름. 자, 하트, 라이트 풋, 하트. 아, 엉덩이 치워. 아, 아, 이 새끼 하면 안 돼.
<laughs> 오케이. 이제 어, 어 이제 오빠가 하면 돼.
라이트 핸드 별. 아,
어, 좋다.
아 빨리.
Left hand 별.
아우.
알았어. 포기할 거야?
잠깐만. 아, 몇, 몇 킬로야?
포기. 아, 아, 이거 오빠 졌어. 이거 봐.
아, 어, 나도 땀이 났어. 어. 야, 자, 일 대 영 내가 이겼어.
몇 킬로야?
오케이.
칠십 킬로?
뭐라는 거야? 일 대 영이야.
오케이, 일 대 영.
졌지?
졌어? 오케이.
졌지? 오케이.
몸무게 때문에 졌다 내가.
다른 게임, 다른 게임.
다른 게임 내가 정할 거야. 인...
그치? 누구 방인지 알지 이제?
음, 아직 안 끝났어. 일 대 영 인정.
오케이.
자, 두 번째 게임은 젠가. 이것도 한 판이야. 근데 이거는 좀 특별해. 자기처럼 얍삽하게 안 떨어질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주사위를 굴려가지고 그 색깔이 나온 걸 빼야 돼.
어.
아,
자, 파란색이다.
자, 파란색 빼. 오.
아우.
음,
자, 초록색. 와, 진짜 이거 위에서 그냥 할 거야? 오, 진짜. 야, 이게 왕이, 왕이 하는 그런 구간이 아니야.
음, 내 마음이지. 어!
봤어? 봤어? 나 이거 쭈쭈쭈쭈쭈 그런 게임이 아니거든요. 이 쭈쭈쭈쭈 못하지 이런 게임을 쭈쭈쭈쭈쭈쭈쭈 이거밖에 못하지. 그치?
아, 진짜. 왕이 행동이 하는 행동은 아니야, 그런 게.
아이, 됐어. 오, 오, 위험해 보인다. 오, oh my god.
아.
끝났어, 끝났어. 이게 빼야 돼? 진짜 못한다. 와, 소름이야.
<laughs> 옆에서 그런 말 하지 마. 가만히 있어.
아니, 진짜 잘, 제일 말도 안 되는 게 빼려고 하니까. 뒤졌다, 뚜뚜루뚜루, 뒤졌다, 뚜뚜루뚜루.
아. 옆에서 말하지 마. 예! 오.
아하하, 아하하, 아하하. 진짜 해눈이야.
있다. 나한테 게임으로는 이길 수가 없어. 조심해, 조심해.
가만히 있어.
어, 그렇게 하면 그만해. 나 이거 지면 끝이야?
아.
여기서 중간 확실하게 얘기를 하고 가자. 이걸 지면은 내가 완전 지는 거야?
오빠가 그냥 노예 돼버리는 거야, 내 인생에서.
인생까지 가는 거야, 이게? 그래. 아, 이길 수 있어. 쫄 거 없어. 오케이, 초록색. 오케이.
진짜 미쳐버리겠다, 진짜.
봐봐. 내가 이기면 되지 뭐.
아!
오오오오. 뭐야, 뭐야. 오케이!
아, 됐어.
그때 마지막. 내가 이길 수 있어.
아, 짜증나.
아, 죽었어. 아주 내가 이기기만 해봐, 아주. 자, 세 번째. 가. 마지막 게임.
자, 마지막 게임이다. 마지막 게임이 러시아 룰렛이지. 그래서 나는 자신 있으니까 그냥 봐줄게.
이거는 운이라서 이건 하늘이 정해준 게임이야. 자, 그러면 해. 딱 일 분 뒤에 보자. 이거 만약에 지면은 그냥 노예야.
할 말 없이 뭐라고 하지 마, 그냥 해.
어, 뭐라고 하지 마. 그냥 해. 하. 오케이.
벌써 불안해. 첫 번째 건데.
음, 잘 가요.
절대 나는 이런 거에 대해서 느낌이 있다니까. 왕들이 원래 그런 느낌이 있다니까.
이거 봐. 노예들만 콧물 바르는 거지.
콧물이 아니라 콧등이야, 콧등. 기야, 기.
하?
오케이. 이번에 불금 진짜 내가 한번 이긴다.
아니, 언제, 언제부터 노예들이 말 이렇게 많니?
진짜. 어? 이상해.
왕이에요. 우리 집의 왕이 누구예요? 미호예요. 우리 집이 노예 누구예요? 오빠예요. 평생 노예입니다. 뚜두두두두두두. 자, 노예. 엎드려. 빨리 엎드려. 나는 하나 하면은 오빠가 나는 미호에 나는 둘 하면 올라오면서 평생 노예라고 하면 된다. 자, 하나.
나는 미호의
크게 목소리. 둘.
평생 노예!
어, 왜 이렇게 제대로 안 해? 똑바로 안 해? 하나, 둘, 한 번 더.
나는 미호의 평생 노예!